요것도 이제 노브랜드에서 파는 HOT BACON 칩인데요. 그 옛날에 우리 즐겨 먹었던, 지금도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그 스모키 BACON 칩 있잖아요. 그 전에는 그냥 베이컨 칩이었고 그거랑 왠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사왔거든요. 먹어보면은 뭐랄까, 베이컨 향은 확실히 나는데 단맛이 나요. 원래 이게 베이컨 칩은 그 불맛하고 그 베이컨 시즈닝 맛하고 약간 짭짤한 맛으로 먹는 건데 단맛이 나버리니까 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에요. 단맛을 빼고 차라리 매운맛을 조금, 매운맛이 약간 있거든요. 매운맛을 살짝 더 세게 하거나 짭짤한 맛을 나, 나게 하면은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, 단맛이 나니까 약간 짱구 느낌도 나고 이 베이컨칩의 고유의 그 향이 좀 손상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. 이것도 이거 그리고 이것도 NOBRAND 치고는 가성비가 좋은 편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래요. 뭐 먹을 만은 한데 노브랜드의 명성에는 조금 못 미치고 원조 베이컨칩보다는 훨씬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럼 뭐 다음에도 뭐 과자나 맛있는 거 사오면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